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젊을 땐 담배가 그냥 습관처럼 따라다녔는데 나이가 들고 건강검진에서 폐 사진을 찍어보고 나서야 아, 이제 끊어야겠다 하고 결심하신 분들. 그런데 막상 금연을 시작하면 당장 몸이 달라지는 게 잘 안 느껴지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? 의심이 들 때가 많죠. 사실 우리 몸은 담배를 끄는 순간부터 바로 변화를 시작합니다. 하루, 일주일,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 놀랍도록 많은 변화가 일어나요. 오늘은 금연 후 한 달 동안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듣고 나면 아마 아, 내가 지금 힘든 이유가 이거였구나. 하지만 조금만 더 버티면 이런 좋은 변화가 있겠구나 하고 희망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일. 금연 첫날, 몸의 반응. 담배를 끄는 첫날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. 담배를 피울 때 들어가는 일산화탄소가 줄어들고 혈액 속 산소량이 늘어나요. 쉽게 말하면 우리 세포들이 맑은 공기를 더 많이 마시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금연 첫날부터 머리가 조금 더 맑아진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. 하지만 동시에 손이 떨린다, 집중이 안 된다, 입이 심심하다 이런 금단 증상이 찾아오기도 하죠. 이건 내 몸이 이제 니코틴 안 들어오네, 적응해야겠다 하고 반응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. 절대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이. 금연 일주일 후 피부와 호흡이 달라진다. 담배를 끊고 일주일쯤 지나면 기침이 더 심해지는 분들이 많아요. 이때 아, 담배 끊었는데 왜 더 기침이 나오지? 하고 걱정하시는데 사실은 좋은 신호입니다. 그동안 담배 연기에 눌려있던 기관지가 조금씩 살아나면서 안에 쌓여있던 찌꺼기들을 밀어내는 과정이에요. 마치 집안 청소할 때 먼지가 한 번에 확 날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피부도 조금씩 달라집니다. 얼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예전보다 안색이 환해지죠. 예전에 늘 얼굴이 칙칙해 보였던 분들도 요즘 얼굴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듣기 시작할 수 있어요. 삼. 금연 이 주 삼 주 후 숨쉬기가 한결 편해진다. 금연을 하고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폐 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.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던 분들이 어, 요즘은 덜 힘드네 하고 느끼게 돼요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이 시기부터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폐활량이 늘어난다고 합니다. 제가 아는 육십 대 아버님도 금연 삼 주째 되던 날 시장에서 장바구니 들고 걸어오시면서 옛날 같으면 숨이 턱 막혔는데 요즘은 괜찮네 하고 신기해하시더라고요. 작은 변화지만 본인 몸으로 직접 느끼면 정말 뿌듯합니다. 사. 금연 한 달 후 몸의 눈에 띄는 변화. 자, 이제 중요한 한 달 시점이에요. 금연 한 달이 지나면 먼저 폐 속 섬모라고 불리는 작은 털들이 제 기능을 회복합니다.
이 섬모들이 먼지나 세균 같은 걸 걸러주기 때문에 감기에 덜 걸리고 기관지염 같은 호흡기 질환 위험도 줄어들어요. 또 혈액순환이 더 활발해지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걷거나 움직일 때 예전보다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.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미각과 후각이 살아납니다. 담배를 오래 피우신 분들은 사실 음식 맛을 제대로 못 느끼세요. 그런데 한 달쯤 지나면 국이나 반찬 맛이 확실히 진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밥맛이 좋아져서 살찐다는 얘기도 하시죠. 그만큼 입안이 건강을 되찾는 거예요. 오. 마음의 변화도 찾아온다. 금연을 한 달 유지하면 단순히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마음도 달라집니다. 처음엔 나 금연 못할 거야 하고 자신 없어 하셨던 분들도 한 달을 버티고 나면 어? 나도 할 수 있네 하는 자신감을 얻습니다. 이 성취감이 정말 큽니다. 또 가족들도 달라져요. 손주들이 할아버지 냄새 안 나요 하고 안겨올 때 그 행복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. 제 지인이 그러더라고요. 담배값 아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족들이 이제 내 곁에 더 오려고 하는 게 제일 기쁘다고요. 육. 현실적인 조언. 물론 금연 한 달 만에 모든 게 완벽해지는 건 아닙니다. 여전히 담배 생각이 날 수 있고 친구 모임에서 유혹이 올 수도 있죠. 하지만 한 달 동안 이미 몸은 크게 변했고 건강은 분명 좋아졌습니다. 여기서 다시 담배를 피우면 이 소중한 변화가 다 사라져버려요. 그래서 이 시기를 잘 넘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마무리 따뜻하게 격려. 여러분, 금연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. 하지만 몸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반응합니다. 단 하루만 끊어도, 한 달만 버텨도 몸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해요. 만약 지금 금연 중이시라면 오늘 말씀드린 변화들을 떠올리면서 아, 내 몸이 점점 나아지고 있구나 하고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. 그리고 혹시 아직 결심을 못 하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좋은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. 한 달만 버티면 그 이후의 삶이 정말 달라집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내일 아침을 더 건강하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